자, 오늘은 삼각형의 성질 두 번째 시간. 어, 우리 삼각형에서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단어는, 사실 안 중요한 단어는 뭐 없는데, 시험에 그냥 안 나온 적이 없어. 무조건 나와. 자, 외심. 삼각형에는 다섯 개의 심이 있어요. 심, 오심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 근데 이 다섯 개를 지금은, 옛날에는 다 배웠는데 지금은 다 배우질 않아. 그냥 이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만 배워. 좋지. 외심, 내심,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배우면 여기 외심, 내심 알죠? 먼저 배울 거고, 뒤에 가면 무게중심에서 배운단 말이야. 그러면 오심이니까 혹시나 두 개. 자, 우리 삼각형에 외심 먼저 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심이 있고, 아이고, 내심이 있고, 그 뒤에 무게중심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는 안 배우는데 수심이랑 방심이라는 게 있어. 근데 요거 중에서 우리는 이렇게 세 개까지만 딱 배워. 수심은 수심이라는 말을 쓰면서 이렇게 배우진 않는데, 수학 공부를 하다 보면 그냥 수심으로 치는 건 아니야. 근데 이게 결국 수심이다 라는 건 나오기도 해. 응. 어쨌든 요 세 개의 초점이 딱 되어 있으니까 요 세 개 중에서 오늘은 외심, 내심 두 개를 배울 거야, 알겠지? <clears throat> 자, 여기 나오는 설명을 여기 가서 정리를 먼저 한번 해볼게. 먼저 삼각형의 외심부터 잠시 배웁시다. 외심이랑 내심이랑 일단 두 개를 적고 좀 보면 어, 중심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바깥 외자고 이건 안 내자야. 그래서 자, 외심을 어떻게 소개를 하냐면, 우리 삼각형을 이렇게 삼각형 바깥쪽으로 이렇게 두르고 있는 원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얘를 외접원이라고 불러. 여기 있는 원을. 같이 설명합니다. 알겠지? 그리고 이 삼각형을 기준으로 우리가 삼각형을 안에서 이렇게 두르고 있는 이 원이 있어.
자, 이렇게 좀 해줄게. 그래서 얘를 내접원이라 그래. 삼각형 기준으로 봤을 때 외접원, 이 외접원의 중심, 얘를 외심이라 하고, 이 내접원의 중심, 이 친구를 내심이라 그래. 그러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 기준으로 외접원과 내접원을 항상 그려서 찾느냐? 아니야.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는 찾으면 돼. 오케이? 자, 외심과 내심에 먼저 뭐가 나오냐 하면 작도 방법이 나와. 작도라는 걸 뭐라 했지? 작도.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으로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게 작도. 오케이? 외심은 작도를 어떻게 하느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찾아내. 즉, 자, 여기 있는 원이 이렇게 없어. 그냥 삼각형만 봤을 때 이 친구의 외접원이 있을 때 이 중심은 삼각형만 봤을 때 어떻게 찾아내냐 하면 이 삼각형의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그어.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수, 수직으로 이등분되는 수직 이등분선. 그러면 다른 변들에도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그어. 그리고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 그러면 얘들이 만나는 이 점이 외심인 거야. 외접원을 딱 만들었을 때 걔의 중심이 된단 말이야. 다음 내심. 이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을 어떻게 작도를 하냐 하면은 이 삼각형의 각을 이등분해. 각을 이등분해서 각을 이등분해서 각을 이등분해서 만나는 점, 요게 내심이에요. 그래서 얘는 각의 얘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그럼 두 개는 봤을 때 얘는 변의 수직 이등분선, 얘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 내심 작도 방법이야. 그러면 성질들이 쭉 많긴 하지만 자, 그냥 제일 대표적으로 구분되는 이 성질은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여기 왜 여기다가 좀 제목을 다시 먼저 써볼게. 얘는 지금 외심을 하고 있고요. 얘는 지금 내심을 하고 있어. 알겠지? 외심의 작도 방법은 변에 해당되어 있어. 내심은 각에 해당되어 있어. 성질은 얘가 각에 해당되어 있고 얘가 변에 해당되어 있어.
오케이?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외심의 성질은 뭐냐 하면 이 외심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시 내가 이렇게 좀 원을 좀 그려볼게요. 한 이 정도 하면 움직여서 짠. 얘가 뭐라 했어? 이 외접원의 중심이라 했지. 그럼 여기서 이 삼각형의 각이 있는 곳까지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게 원의 뭐가 돼?
반지름.
오케이. 그럼 이쪽으로도 원의 반지름, 이쪽으로도 원의 반지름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들 세 개가 같은 거야. 그럼 내심에서는 여기 봤을 때, 여기 봤을 때 얘가 요렇게 요 변과 만나는 요, 여기까지가 뭐야? 그치? 얘가 반지름이고 얘가 반지름이고 얘가 반지름으로 같은 거야. 그래서 이 외심에서는 외심에서 삼각형의 이 각까지 꼭지점까지,
네.
오케이?
네.
거리가 같다야. 얘는 여기서 변까지 수직 요렇게 거리가 같다야. 그래서 내가 이게 각에 해당되고 얘가 변에 해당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뭐로 가, 뭐 때문에 같다? 다 그 원의 반지름이 돼.
네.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제일 크게 외심과 내심이 가지는 딱 두 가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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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했어. 그리고 나면 얘가 각을 수직 이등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 얘가 변을 아 각을 각을 수직 이등분이 아니고 각을 이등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 변을 수직 이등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그 성질들이 조금 더 줄줄줄 나오는데 그거를 문제 유형에 따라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 여기까지 다 얘기했어. 외심의 위치는 예각삼각형은 이 삼각형 내부에 있고 직각삼각형은 삼각형 빗변의 중점, 중점 이게 외심이 되고, 이거 근데 이 직각삼각형에 대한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해. 이거 나중에 수학 공부하면서 되게 많이 써먹어. 음. 다음, 둔각삼각형은 외부에 외심이 있어. 외심의 위치 알겠지? 그 다음 아까 전에 내가 이 외심을 얘기를 하면서 여기서 각 꼭지점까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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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가 같다 했어. 그러면 이걸로 만들어지는 삼각형 크게 세 개가 나오는데 이 거리 세 개가 같으니까 이 삼각형들은 각각 다 무슨 삼각형이 돼? 오케이, 이등변 삼각형. 그럼 거기는 각들, 각도가 꼭지각, 꼭지각 말고 두 밑각이 같다라는 걸로 막 구해내는 것들이 좀 나올 거라고. 이걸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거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X면 여기도 X. 여기 있는 밑에 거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Y면 여기 Y, 여기 Z면 여기 Z 하자. 그러면 각을 한 개씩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건너뛰고 여기 하나, 건너뛰고 여기 하나 이렇게 더해버리면 하나씩 더해버리면 이거 다 더하면 얼마인지 생각해. 백팔십이니까 이거 하나씩만 더하면 얼마? 당연히 구십 도 된다.
네.
오케이? 그리고 이 각 A에서 O를 지나가지고 직선을 쫙 그었어. 그러면 이 삼각형 에이비오의 외곽이 생기겠지. 맞지? 그러면 얘를 동그라미, 얘를 동그라미를 했으니까 이거 동그라미 두 개 찍히는 거 맞지? 그러면 얘는 또다시 에이씨오의 외곽이니까 얘를 그냥 흰색 동그라미, 여기도 흰색 동그라미 두 개지. 그럼 여기서 무슨 성질이 있느냐? 요 A 꼭지각 요만큼 A는 여기 있는 요 중심각, 여기 있는 요 각의 중심각은 아니고 어, 딱 얘가 절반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게 A면 여기는 이에이가 되는 거야. 내심 쭉 똑같이 얘기를 했고요. 내심은 헷갈리면 안 돼. 내심은 이미 작도를 할 때 각을 이등분해서 했기 때문에 이 삼각형들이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 되는 거 아닙니다. 여기 여기 각이 똑같고 여기 여기 각이 똑같고 여기 여기 각이 이렇게 똑같은 거야.
네.
음. 그런 상황으로 갔을 때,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아까 전에 외심은 여기가 X면 여기가 X 했지만 내심은 아니야. 여기가 X면 여기가 X, Y, Y, Z, Z 이렇게 가. 그런데 요, 요 파트는 똑같아. 뭐 각을 결국 하나씩 더하면은 뭐 구십 도 된다는 거. 오케이? 그리고 얘 마찬가지로 요렇게 가는 것 때문에 어, 외곽 이렇게 표시하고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외곽 표시해가지고 얘를 구해내면 이 친구는 얘를 각 A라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각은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가 돼.
네. 네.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 왜? 요거 세 개 더하면
네.
각각의 각을 하나씩 더한 거잖아, 맞지? 그게 뭐라 했어, 여기서?
구십.
구십이라 했지. 그리고 하나 남은 흰색 봐. 흰색은 요 각의 절반만 남았. 그러니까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가지고 문제에서 유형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 유형 개수가 좀 있는데 설명할 것들 설명을 좀 해볼게. 어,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얘는 외심이래, 외심. 외심이니까 생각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올려서 작도를 했고 여기서부터 A, B, C까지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으로 똑같은 거야, 맞지? 외심이니까 이렇게 외접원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된다. 됐나? 음.
그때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각 디비오, 디비오 요 각이랑 이비오, 이비오 어디 있습니까?
네.
어, 이비오 이거랑 같나?
아니요.
내심일 때는 같아, 맞지? 근데 외심이니까 얘는 틀렸어. 그럼 두 번째 오디, 오이, 오에프, 오디, 오이, 오에프 같나? 어, 이거, 이것도 틀, 틀렸지. 내심이면 같지. 외심은 틀렸습니다. 이거 나중에 안 헷갈리게 잘 조심, 잘 이게 조심해야 되겠지. 다음 오비이랑 오씨이, 오비이랑 오씨이랑 요 두 개 각이 같다? 어, 이거 맞는 말이네. 삼 번 일단 되고요. 씨에프랑 씨이, 씨에프랑 씨이랑 같습니까?
네.
진짜 이거랑 이거랑 같아?
아니요.
여기, 여기 각이 이렇게 같고 여기 각은 다른데 다를 수 있는데 맞지?
네. 네.
응. 사 번 틀렸습니다. 오 번 삼각형 오에이에프, 오에이에프 요거랑 오씨에프, 요 오씨에프 요 두 개 합동이다. 맞지? 얘가 이등변 삼각형을 이렇게 수직 이등변 했으니까 밑에도 길이도 같고 요거 길이도 이등변이 같고 두 개 합동. 그래서 오 번 됩니다. 삼 번, 오 번. 헷갈리지 말고 잘 찾아야 돼. 알겠어? 아까 사 번 같은 경우에 착각하면 안 되겠지. 이 그림에서는 굉장히 같아 보여서 대답을 했을 수도 있는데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쭉 풀어보면서 다음 백삼십육 번 둔각삼각형의 외심으로 갑시다. 그림에서 점 O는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이 점 O가 외심이냐, 맞지? 그럼 외심에서부터 각 꼭지점으로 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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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길이가 뭐가 다 같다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얘가 사십, 얘가 팔십일 때 요, 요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했네. 자, 이거, 이거 같으니까 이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지. 여기 팔십 도라 했지.
네.
그럼 이 밑에 요만큼 각 몇 도씩이야?
오십,
오케이. 그럼 여기 요만큼 오십이네, 맞지? 자, 여기 요만큼 오십이야. 그럼 같은 방법으로 요렇게 요렇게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는데 얘가 사십이네, 맞지? 그럼 요 밑에 요, 요각 하나씩 몇 도, 몇 도씩이야?
칠십,
칠십 도. 그러면 여기 요만큼 얼마? 칠십 도. 합치면 백이십 이런 식으로.
백이십.
유형 삼 번입니다. 각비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나왔어. 십육, 십이, 이십이 대.
네.
삼각형 에이비씨에 외접원이 있대. 이렇게 외접원이 쭉 있을 거라고. 얘 넓이래.
갑자기 왜 외접원의 넓이를 하느냐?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 있다고?
변의 중, 네.
오케이, 여기 있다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A까지 거리, C까지 거리, B까지 거리가 같은 거야. 맞지? 그럼 이 에이씨가 원의 뭐가 돼?
지름.
오케이, 이게 지름이 됩니다.
네.
그럼 이 절반이니까 요만큼이 뭐가 돼? 반지름, 원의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그럼 얘는 외접원의 반지름이 얼마인?
십,
십짜리인 거야. 그래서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얼마라고? 백, 아니, 이렇게. 오케이? 음. 자, 다음. <clears throat> 다음 유형. 외심의 응용. 또 봅시다. 주어졌어. 여기 백사, 백삼십 주어졌고, 여기 오십 주어졌고, 여기 X 주어졌네. 어, 그때 요 X 크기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얘가 뭐라고? 외심이라고 맞지? 자, 여기 오십이니까 여기 얼마?
네. 오십,
오십. 근데 여기가 백삼십이니까 얘 마주보는 여기는 외심에서는 뭐라 했어?
외곽,
절반.
절,
절반이라 했지. 요 각의 크기가 A면 요 각의 크기가 이에이라고 했잖아.
네.
어디 외심일 때.
네.
그럼 이 전체 크기를 압니다. 얼마라고?
육십오,
육십오, 육십오, 이만큼이 육십오인데 여기 요만큼이 얘랑 똑같이 오십이니까 맞지? 각각의 각이 얼마인지를 알겠네요. 요만큼은 오십. 그럼 요만큼은 얼마?
십오,
십오. 그러면 요 밑에 삼각형도 똑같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x는 얼마?
십,
십오 이렇게. 자, 유형 오 번 넘어갑니다. 방금 같이 설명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유형 육 번 내심. 내심도 얘 성질 아까 내가 외심에서 이렇게 찾았던 것처럼 개념 부분 한번 다시 읽으시고 어, 설명했던 부분이니까 한번 답 찾아보고. 자, 칠 번 내심의 응용입니다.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이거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 음, A, B까지는 연결했으니까 C까지도 이렇게 연결을 다 해볼게. 내심 각도 어떻게 했다고? 이 각을, 각을 반반씩 쪼갰다고 맞지? 그러면 여기 요, 요, 요만큼 얼만데, 요만큼 각이.
사십일,
어, 요게 사십일 도야 맞지? 그러면 요 각에
네.
여기 X니까 여기 요만큼도 어차피 X랑 똑같은 거야 맞지? 그러면 여기 각, 얘 건너뛰고 요거, 얘 건너뛰고 이거, 여기도 어차피 사십일일 거 아니야 맞지? 자, 이 동그라미 친 거 다 더하면 얼마라고? 오케이. 그러면 이십구 더하기 X 더하기 사십일을 하면 구십이다. 요거 가지고 X 구해낼 수 있죠? 응.
또는 뒤에 나오는 거지만, 요, 요 뒤 개념에서 아마 나올, 나올 거지만, 자, 내심은 여기 있는 꼭지각이 팔십이, 얘가 A면 여기 밑에 있는 요만큼 각은 뭐라 했어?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에
오케이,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에이라 했어, 맞지? 자, 요거 절반하면 얼마입니까?
사십일,
사십일인데 여기다가 구십 더했어. 그럼 요 각이 되지, 맞지? 얼마?
백삼십일.
백삼십일. 그러면 요 삼각형 안에서도 X를 똑같이 찾을 수가 있지. 다 더하면 백팔십일 해야 되니까. 이해됩니까? 자, 유형 팔 번 갑시다. 넘어갑니다. 방금 유형 팔 번 같이 설명했어, 알겠지? 자, 유형 구 번. 어, 여기 설명 좀 해볼게. 우리가 에, 이렇게 하고 삼각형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어, 아, 약간 아쉽, 아쉬운데. 자, 이런 정도로 할게.
음,
음. 요 변의 길이가 여기 A, 여기 B, 여기 C라 할게.
네,
그리고 이 친구가 반지름 길이가 있어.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이 여기 일 번, 여기 밑에 이 번, 오른쪽 삼 번 삼각형 세 개로 나눠지지, 맞지?
네, 음,
그러면 내가 뭐 할 거냐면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거야, 지금.
네,
내심에서 내접원의 반지름하고 세 변의 길이를 알면 넓이 구할 수 있는 방법인 거지. 자, 먼저 이 삼각형, 요거의 밑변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높이지.
네,
그 다음에 얘 밑변이고 요거 높이지.
네,
얘 밑변이고 요거 높이지. 세 개 삼각형 더하면 넓이 되겠네. 자, 먼저 제일 처음에 썼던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A 곱하기 높이가 R 되겠지. 그 다음 이분의 일 곱하기 뭐 곱하기 B 곱하기 R 되겠고요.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R 이렇게 다 더하면 넓이인 거야. 근데 여기는 공통적으로 이분의 일 R은 다 공통적으로 있어, 맞지? 묶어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돼 있네. 아, 얘는 이분의 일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하면 되는구나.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하나 나왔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문제에서 한번 봅시다. 점 I는 내심이래.
네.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래.
네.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이래. 내접은 반지름 길이 구하래. 넓이인 십이는 이분의 일 알의 둘레 길이 얼마? 십육에서 나오죠. 십이가 팔 알이니까. 따라서 R은 얼마? 이게 내접은 반지름 길이. 자, 십 번. 십 번에서 성질은 또 이걸 얘기한다. 요렇게 있는 친구의 요 각의 이등분선이지, 맞지?
네.
그럼 이 각을 이등분했고 요렇게 수직이니까 요 두 개 삼각형이 뭐가 돼? 합동이 되지. 그 말은 이 여기서 요 접점까지, 여기서 이 접점까지 길이는 같단 소리야. 여기서 이 접점까지, 여기서 이 접점까지 길이는 같단 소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다 같단 소리야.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자는 거지. 점 I는 내심이고 D, 그 다음에 여기 E, 여기 F는 접점이래.
네.
요게 십사, 요게 십, 요게 육이라 했어. 에이에프 길이를 구하래. 에이에프는 여기서 요만큼입니다. 지금 에이에프. 맞지? 자, 에이에프 길이를 X라고 시작하고 이거 돌아 이렇게 뺑 돌리면 되는 문제를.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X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도 얼마?
X.
어. 그럼 이것도 X지, 맞지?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빼기
오케이, 십사 빼기 X. 그러면 요게 십사 빼기 X니까 요만큼이 다시 얼마?
십.
오케이, 십사 빼기 X입니다. 맞지? 요만큼이 십사 빼기 X입니다. 그러면 여기 요만큼 길이는 어떻게 되나? 십에서 십사 빼기 X를 빼야 되지, 맞지? 십에서 십사 빼기 X를 빼야 되지.
네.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지. 요게 엑스 마이너스 사면 여기도 얼마? 엑스 마이너스 사지. 근데 결국 이 길이 다 더하면 얼마 돼야 돼?
육.
육 돼야 되지. 됐네. X랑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면 얼마 돼야 된다고? 육. 그럼 이엑스가 십이니까 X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응. 다음 내심과 평행선 해서 나오는데, 자, 여기 이 내심을 기준으로 한 변이랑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줬어. 오케이? 그러면 자, 내심이니까 여기 여기 각이 이등분해서 똑같지. 근데 이거랑 이거랑 평행선이니까 요각이랑 요각이랑은 무슨 각?
억각.
억각으로 같지.
네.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되니까 이렇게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 이렇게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고. 됐어? 그럼 얘를 이렇게 생각해야 돼. 요렇게 길이는
네.
요렇게 길이랑 똑같지.
네.
요렇게 길이는 요렇게 길이랑 똑같지. 요렇게 접은 거랑 똑같지, 맞지? 그 말은 요 위에 있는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누구랑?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랑 같겠지.
네.
응, 요걸 활용을 할 수가 있다고. 밑에 한번 볼게요. 딱 나오네. 삼각형 에이디이 요거 둘레 길이는 요거 더하기 요거랑 이십일. 자, 이제 외심, 내심을 딱 다 하고 나면은 복합적인 문제, 활용 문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잘 활용을 해야 돼. 자, 요거는 외심, 요거는 내심이라. 외심에서 요 각이 구십육이래. 맞지? 그러면 이 각 얼마? 외심.
사십팔.
오케이, 절반이니까 얘를 우리는 사십팔이라는 걸 구해냈어, 맞지? 그럼 얘를 사십팔로 봤을 때 내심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각을 구할 수가 있지. 어떻게 한다고? 이걸 절반해서 뭐 한다? 어, 구십을 더하면 되겠다고. 얼마입니까?
백십사.
이 번 이렇게. 외심, 내심 섞여 있는 거 문제 항상 나온다, 알겠지? 쭉 또 연습을 해볼 거고요. 마지막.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네요.
네.
얘는 외심이고요. 얘는 내심이고요. 길이들 십육, 십이, 이십 주어졌대.
네.
그때 원오의 반지름 길이, 원오의 반지름 길이는 얘가 지름이니까 이건 되게 쉽네, 맞지? 얼마입니까?
아니, 십.
십 되겠네, 맞지? A는 십입니다. 원 I의 반지름 길이, 얘는 내심이니까 내접원 가지고 이렇게 반지름 해야 되지, 맞지? 그럼 얘 이거 있는 식 어떻게 된다 했어? 우리 넓이 이분의 일 아래
네.
둘레 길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세 개 더하면 사십팔 되겠네.
네.
응. 곱하기 사십팔을 하면 넓이지, 맞지? 근데 얘는 마침 직각삼각형이라서 넓이 구하기가 좋네요. 이 넓이 어떻게 구한다? 원래 구하는 걸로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이 하면 되지.
이분의 일 날려주고 R은 R은 사십팔 분의 십육 곱하기 십이잖아, 맞지? 자, 약분해주자. 요게 사가 되고 위로 다시 약분하면 얼마? R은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B 길이가 얼마다?
사.
어, 사. 그래서 두 개 더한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얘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내릴 수 있지. 그럼 요, 요렇게 내렸을 때 요 삼각, 요 사각형 무슨 사각형 돼?
정사각.
오케이, 정사각형 됩니다. 그러면 이 네 저번의 반지름 구할 때 이런 식으로 있어, 지금. 그러면 이 네 저번의 반지름 얘를, 얘를 R이라 할게. 그러면 여기 요만큼도 어차피 R, R이 되지. 아까 전에 돌아갔던 거 기억하지? 자, 요게 R입니다. 그러면 요거 얼마?
십육 빼기
십육 빼기 R. 맞지? 그러면 여기까지 요만큼 또 얼마? 십육 빼기 R.
빼기
맞지? 또 그럼 여기, 여기 요만큼 어떻게 돼?
이십 빼기 십육.
어, 이십 빼기 십육 빼기 R 하면 어떻게 됩니까?
R 더하기 사.
R 더하기 사. 그럼 요까지가 다시 얼마 됩니까? R 더하기 사 되지, 맞지? 근데 여기 요만큼 얼마나 있습니까? R이라 했지. 그럼 R이랑 R 더하기 사 더하면 얼마 돼야 된다?
십이.
이걸로 얘 구할 수 있습니다. 맞지? 그럼 이 알 더하기 사가 십이니까 이 알은 팔이고 R은 똑같이 얼마? 자, 사 나오자. 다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삼각형의 성질 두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